금주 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디케이 복덕방 주간 부동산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법원 경매의 현장 수기 입찰에 관한 소식입니다. 법원 경매는 직접 현장에 찾아가 수기로 작성해 입찰해야 하는 시스템인데요. 공매의 경우 온라인 플랫폼 온비드를 통해 입찰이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됐던 이천이십 년에 법원 휴정이 장기화되어 불편을 겪기도 했었는데요. 작년 이월에 경매 진행 건수 칠천팔백팔십팔 건으로 주춤했으나 최근에는 구천 건 이상 증가하면서 온라인 경매 도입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법원 경매 활성화를 위해 온라인 입찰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일월 분양시장이 계획 대비 사분의 일만 공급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직방 통계에 의하면 지난달 계획 대비 실제 분양의 사분의 일 수준에 그쳤는데요. 일월 초 칠천이백여 가구 분양을 계획했지만 실제 천오백여 가구만 분양되었습니다. 이달에는 전국에서 일만 이천오백여 가구 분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지난해에 비해 사십 퍼센트가량 줄어든 수준인데요. 대구시는 주택건설 계획 승인을 보류하기로 하는 등 지역별로 공급 속도를 조절하면서 이달 예정 물량도 실공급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매매가 하락에 전세가율이 구십 퍼센트를 초과한 아파트의 구제 방법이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매매가 하락에 전세가율이 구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아파트가 허그 보증 대상이 되지 않는 사각지대에 놓인 만큼 구제책을 마련하겠다고 하는데요. 집주인이 세입자 퇴거 시 받는 전세 퇴거 반환 대출의 엘티브이를 높이는 방안 등을 고민 중입니다. 다만 대출 담당인 금융위원회는 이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보여 부처 간 합의점을 찾아야 하는데요. 현재 생애 최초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이지만 은행에서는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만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전세가율이 높을수록 대출 리스크가 높아 대출이 거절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중흥그룹과 대우건설의 미국 부동산 개발사업 재추진 소식입니다. 중흥그룹과 대우건설이 지난해 오월 텍사스주 루이스빌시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텍사스주 캐럴턴시, 뉴저지주 주거개발사업에 대한 투자 의향서인 엘오아이 서명식도 가졌는데요. 미국 부동산 개발을 위한 티에프를 꾸리고 본격적인 미국 진출을 계획했으나 달러 강세로 주춤하며 지난해 십일월 해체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거래는 반등했지만 주택시장 활동은 아직 미비하다는 소식입니다.
서울과 경기 아파트 거래 건수가 지난해 시월 바닥을 찍은 이후 조금씩 증가 중입니다. 서울은 지난달 팔백사 건, 경기는 이천칠백삼 건으로 아직 거래 신고일이 지나지 않은 점을 고려하면 서울은 구백 건, 경기는 삼천 건 가까이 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등기정보광장에 신고된 거래 회전율은 서울은 영 점 일사, 전국은 영 점 이오로 전월 대비 감소했습니다. 이는 이, 삼 년 전 분양한 신규 아파트 입주로 재고량은 쌓이는 반면 거래는 의미가 있을 정도로 늘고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거래의 숨통은 트였지만 아직 회복까지는 멀어 보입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전세 보증 문턱이 높아지면 수도권 빌라 육십육 퍼센트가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된다는 소식입니다. 집토스 통계에 따르면 정부가 전세 사기 대책 발표로 전세가율 구십 퍼센트를 적용하기로 하면서 수도권 빌라 전세 계약 중 보증보험에 가입이 안 되는 계약이 육십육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서울에서 강서구의 가입 불가 거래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는데요. 전세 퇴거 대출 조건을 한시적으로 완화하는 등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 대단지 분양도 속속 미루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올해 상반기 서울 분양대어인 휘경 자이 디센시아와 이문 아이파크 자이의 분양 일정이 불투명해졌습니다. 휘경 자이 디센시아는 이달 중 분양하려고 했지만 조합 측이 결정을 내리지 못해 다음 달로 미룰 예정입니다. 이문 아이파크 자이도 일 분기를 예고했지만 내달도 쉽지 않아 상반기 상황을 보고 하반기로 미룰지 여부를 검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분양 우려에 지난달 전국 아파트 분양 실적이 계획의 이십이 퍼센트에 그친 가운데 이달도 분양을 미루기로 해 계획보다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일기 신도시 특별법 도입에 업계가 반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별법 적용 대상이 택지 조성 후 이십 년으로 지정되면서 재건축 단지가 증가할 전망입니다. 특별정비구역 내 리모델링도 기존보다 세대수 증가를 허용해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다만 지자체장이 특별정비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만큼 지역별로 온도차도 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